깊어가는 가을, 나는 모태솔로였음. 그래서 솔탈에 미쳐 있었지. Listen to my story. 수많은 군중 속에서 한눈에 보였어. 레드 체크 머플러에 십자가 목걸이와 귀걸이, 왕벨트, 그리고 주렁주렁한 체인, 날 향해 씩 웃는 그의 입꼬리. 긴 손가락을 튕기자 포물선을 그리며 대지로 떨어지는 먹던 빼빼로. 어느새 그는 마법처럼 내 앞에 바싹 서 있었지.
당신이 내 소개팅 상대? 먼 길 오셨습니다. 크흐.
난 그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그만 동공지진. 하, 이것은 odd, odd 아이더라고. 뮤직을 좋아한다는 그를 위해 우리 노래방을 갔지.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.
그쪽 목소리 한없이 투명에 가깝다. 크흐.
하, 그러면서 이 노래는 자기가 작곡했다며 버튼을 눌렀어. 그것은 바로 다듀의 고백.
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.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.
내가 원숭이 떼라는 걸 어떻게 알고? 노래가 끝나자 그는 내게 심장박동을 들려주며 고백했어.
네가 좋아. 오늘부터 1일이다.
좋아요. 이때의 난 가을 소나타 같은 사랑에 목말라 있던 반도의 멍청한 모쏠이었어.
당신 내 유니콘이지? 그럼 이제 내 거다.
집에 가는 길 갑자기 그는 날 버스 스탑에 밀어붙이는 거야. 키스를 시도하려고 했던 것 같아. 그는 멈추더니 오렌지 껌을 꺼냈어. 본인 하나, 나 하나. 그 껌을 씹더니
너 참 귀엽다. 네 입술 잠깐 빌릴게. 기억해. 첫 키스는 오렌지야.
오렌지 마멀레이드 같이 달콤 쌀쌀함했던 그와의 만남. 날 솔타시켜줬던 그놈. 이거 내 수치. 그때의 난영 개 패고 싶다. 야!